안녕하세요. 일본어 첫걸음 황선혜입니다. 여러분 일 강과 이 강에서 살펴봤던 히라가나는 전부 다 학습하셨나요? 전부 다 외운 후에 가타카나를 들어가셔야지 헷갈리지 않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가타카나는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고 또 어떤 식으로 쓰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타카나는 어떠한 경우에 사용하고 있을까요? 외래어의 표기와 그리고 전보문, 의성어, 의태어, 동식물의 이름, 특수한 강조 효과 등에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사실 가타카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간판이라던가 강조의 역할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행 가셨을 때 가타카나를 보기가 굉장히 쉬워요. 여러분들이 암기하고 가셔야지 쉽게 여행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가타카나는 외래어를 표기한다라고 해서 영어 발음과 완벽하게 동일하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호텔이라는 단어가 있으면은요, 일본어 표기는 호테르라고 합니다. 호, 테, 르 발음 전부 다 딱딱하게 끊어주셔서 호테르라고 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커피 역시 고히, 고히 발음이 완벽하게 동일하진 않죠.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오십 음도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현재는 마흔여섯 글자만 사용하고 있다라고 했었죠. 각 행과 각 단이 모여서 다른 소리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아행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행에는요, 아, 이, 으, 에, 오 이렇게 다섯 글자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써볼게요. 자, 이때 중요한 점은 여러분들도 손을 움직이시면서 같이 따라오셔야 되겠죠. 아부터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약간 히라가나보다는 딱딱한 느낌을 주는데요. 가타카나는 직선으로 된 경우가 많다라는 것을 특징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한 번 더 적어볼게요. 이어서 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위에서부터 내려옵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적어볼까요? 네, 물론 필체에 따라서는 약간의 곡선이 직선으로 내려와서 이, 요렇게 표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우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는 여러분 모자가 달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모자를 쓰고 있어요. 우. 이 모자를 쓰고 있다는 점을 특징으로 기억하셔야 되는데 그 이유는 뒤에 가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써볼까요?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잘하셨습니다. 이어서 에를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에에서 주의하실 점은 위의 선과 아래의 선은 동일한 길이가 아니라 위의 선이 조금 더 짧다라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써볼까요?
다시 한 번 더 써볼까요? 잘 따라오고 계시죠? 한 번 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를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는 어떻게 생겼어요, 여러분? 나무 목재에서 한쪽이 빠진 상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셋. 물론 필체에 따라서는 살짝 이렇게 올라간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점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카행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행에는 가, 기, 그, 게, 코 이렇게 다섯 글자가 있습니다. 카부터 가볼까요? 자, 카행은 히라가나의 카와 모양이 굉장히 닮아있죠. 히라가나에서는요, 이러한 모양을 하고 있었는데요. 가타카나에서는 조금 더 딱딱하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삐침이 없다는 점도 기억하셔야 되겠죠. 다시 한번 써볼까요? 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쓰는 순서가 중요한데요. 하나, 둘, 요렇게 내려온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키를 가볼게요. 키는 열쇠 모양처럼 생겼네요. 다만 내려오는 선이 일직선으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살짝 대각선으로 내려온다. 이 점 체크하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써볼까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써보겠습니다. 히라가나의 키와 매우 모양이 닮아 있다, 있기 때문에 외우는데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쿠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쿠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셋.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이 여기는 무조건 빼야 돼요 라는 선은 아니고요. 필체에 따라서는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으로 쓰시면 되는데 너무 이 선을 길게 빼시면 안 돼요. 살짝 요 정도, 요 정도까지는 괜찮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이어서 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학습했던 쿠랑 모양이 비슷하죠. 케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셋. 언뜻 잘못 썼을 때, 쿠를 잘못 썼을 때 이 쿠를 여기선까지 빼버리면 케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돼요. 따라서 글자 외우실 때는요. 아, 여기는 선이 튀어나오면 안 되지, 여기까지는 괜찮지 라는 것을 확인하시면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는요. 한 번 더 써볼까요? 자, 그런데 이 코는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여기가 튀어나와서는 안 됩니다. 그 이유는 뒤에서 글자 확인하시면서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자, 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써볼게요.
자, 이번에는 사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행은요. 사, 시, 스, 세, 소 다섯 글자로 이루어져 있고요. 사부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행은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써볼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들 지금 다 쓰고 계시죠? 같이 쓰면서 따라주세요. 자, 이번에는 시를 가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시는 유심히 보셔야 돼요. 쓰는 순서와 어, 모양을 정확하게 유심히 봐주세요. 자, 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쓰는 획수는 어떻게 됐죠? 하나, 둘, 그리고 맨 밑에 있는 요 선은요. 밑에서 위로 가고 있습니다. 시 다시 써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밑에서 선이 위로 간다는 점 기억하시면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스, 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는요. 하나, 둘. 다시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요 글자는 어렵지 않죠? 자, 이어서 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는요. 어디서부터 출발할까요? 가로부터 출발합니다. 하나, 둘. 다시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다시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자, 이어서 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살펴봤던 시와 더불어서 어디서 출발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글자인데요. 자, 소를 볼게요. 하나, 둘. 순서는요. 하나, 둘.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선이다. 다시 한번 더 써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소까지 기억해 주세요. 이어서 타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행 볼까요? 다, 지, 즈, 테, 토. 한 글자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를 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이 우리가 앞에서 쿠를 살펴봤었죠. 그럼 쿠랑 타랑 헷갈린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구분해서 외우셔야 되겠죠. 쿠 그리고 타, 쿠, 타 이렇게 같이 외워주세요. 한 번 더 써볼까요?
다시 한번 써볼게요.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는요, 여기서부터 출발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이렇게 내려온다는 점. 다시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셋. 잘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츠를 살펴볼 텐데요. 이 츠는 앞에서 살펴봤던 시랑 모습이 굉장히 닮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쓰는 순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집중해서 볼게요. 츠는 하나, 둘, 셋. 어떻게 된다고요? 순서가? 하나, 둘, 위에서 아래로 내려옵니다. 시는 선이 밑에서 위로 올라갔었죠. 하지만 츠는 위에서 밑으로 내려온다. 다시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셋. 밑에서 위에서 밑으로 내려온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자, 이어서 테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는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써볼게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셋. 테는 비교적 어렵지 않았죠? 자, 이어서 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는요. 하나, 둘. 다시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한 번 더 써볼게요. 하나, 둘. 자, 오늘 살펴본 가타카나에서 헷갈리고 어려운 파트는요. 쿠, 그리고 타, 그리고 시, 츠. 그렇죠. 이 두 가지는 완벽하게 비교해서 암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강의에서 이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